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첫 제자를 부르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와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고 이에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게 말씀의 전부인 겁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이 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따라가는 제자들의 모습은 사전에 조율된 것처럼 보이는 게 부르심이 있기 전부터 예수님을 따르려고 마음을 다잡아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나는 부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는 부분을 서술했던 하고 있는 다른 복음서들을 좀 살펴봅니다. 먼저 오늘 복음인 마태오 복음서와 같은 느낌을 주는 게 마르코 복음서에서의 부르심입니다. 마태오와 마르코 복음서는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제자들을 부르시는 게 복음서 안에서는 첫 만남인데 첫 만남에 보자마자 이루어진 것으로 나옵니다. 루카복음서는 조금 다르지요. 부르심이 있기 전에 에피소드 하나가 추가됩니다. 만나자마자 바로 부르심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첫 내 제자들과 예수님을 이어주는 고기잡이 기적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이 있기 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의 배에 올라 군중을 가르치셨고 가르침 후에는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이 고기를 잡게 해 주셨는데 이에 몹시 놀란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자신은 죄인이니 떠나달라고 청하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맞아들입니다. 복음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보여줌으로써 부르심이 아무렇게나 그냥 보자마자 있었던 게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서는 여기서 한술 더 뜹니다. 이 갈릴레아 호숫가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이 있기 전에 세례자 요한을 따르던 두 제자를 소개하는데 그 두 제자 가운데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아였습니다. 안드레아는 예수님을 만나본 뒤에 형에게 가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얘기하며 이 갈릴레아 호숫가에서의 부르심이 거저 성사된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알려줍니다. 그리하여 각 복음서를 제자로 부르기까지의 것들을 시간 순서대로 나열해 보자면 요한, 요한복음서에서의 만남이 처음이고 루카복음서 이야기가 두 번째며 오늘 낭독한 마테오복음, 마르코복음, 마테오복음과 이 마르코복음서 이야기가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예수님의 부르심을 다른 복음서와 비교하며 살펴봤습니다. 그냥 보자마자 성사된 부름과 따름이 아니라는 걸 생각하니 자연스레 예수님께서 부르시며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는 말씀에 시선이 갔습니다. 고기를 잡던 이들에게 이 앞으로의 비전을 제시한 게 마치 희망 같았습니다. 아직 이 가정이 어떤 여정으로 맺게 될지 제자들은 잘 모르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서 사람을 낚을 미래의 자신을 다짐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암튼 결과적으로 이들은 모두 사람 낚는 그리스도인이 됐고 오늘 우리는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인 성 안드레아 사도 축일을 맞이하여 보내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메시아를 알아본 안드레아 사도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한 성인입니다. 그리고 비교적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았다는 것은 그의 직관이 탁월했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가 직감만 탁월했다면 주님의 제자가 되고 성인품에 오를 정도로 거룩하게 변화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안드레아가 거룩하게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은 이면에는 예수님의 부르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어부가 사도로 변화할 수 있었습니다. 마태오복음 구 장에 마테오라는 세간이 사도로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라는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루카복음 십구 장에서 자케오가 변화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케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라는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에 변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몰랐던 게 아닙니다. 알고 있지만 이전에는 부름이 없었기에 변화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부르심에 응답하여 따라 거룩한 변화로 나아갔던 이들을 보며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는 늘 주님의 부르심을 청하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주님께 가도록 불러달라고 말입니다. 교구청에서 이제 미사 후에 기도드리는 기도문을 이제 일괄적으로 보낸 적이 있는데 거기에도 이렇게 제일 마지막 기도 구절이 그거예요. 주님, 제가 주님께 가도록 불러주소서라고요. 그 부르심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생각건대 여기 제물진두 순교성지에서 순교한 열 명의 치명자가 이 목숨을 바칠 수 있었던 건 분명 주님의 부르심이 먼저 있었기 때문이 틀림없습니다. 아무쪼록 교우님들께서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용기 내어 믿으십시오. 부디 성령과 함께 걷는 신앙의 여정이 주님 부름에 거룩하게 변하였던 성 안드레아 사도를 본받는 것, 그렇게 주님의 부름을 청하고 또 부름을 따르는 순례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